949 초대석 순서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한 해의 목표, 결심을 세우게 되죠. 하지만 먼 성공만을 생각한다면 작심 삼일로 그치기가 쉽습니다. 오늘은 새해 세운 계획을 보다 잘 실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메타 리더십 연구소의 홍성재 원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2017년 정유년 새해에 청취자에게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 주시는 교통방송과 함께 새해를 시작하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먼저 메타 리더십 연구소, 왠지 이 연구소에 가서 뭔가를 배우면 아주 그 리더십을 잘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곳이 아닐까 싶은데 어떤 곳인가요?
네, 메타 리더십 연구소는요, 우리의 이제 삶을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연구, 개발을 하고요.
네.
그 방법을 사람들에게 훈련시키는 그런 전문 기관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기관의 장으로서의 리더십보다는 내 삶을 리더할 수 있는 그런 소양을 갖출 수 있는 곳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메타 리더십 연구소에서는 그간 어떤 활동을 해오셨나요? 말씀해 주시면 이해하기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예, 저희 메타 리더십 연구소에서는요, 첫 번째, 성공을 만드는 능력.
네.
그다음에 두 번째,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능력. 세 번째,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능력. 이 세 가지 지혜를 바탕으로 청소년에서부터 성인반까지, 그리고 각 학교, 기업체의 성과 지향적 훈련으로 단계별로 성과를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니, 이 세 가지만 잘 갖춘다면 정말 아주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것 같습니다.
네.
성공을 하고요. 또 매력적인 사람이 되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간다면 더 이상 바랄 게 뭐가 있겠나 싶은데요. 그동안 이제 리더십을 갖춘 사람들, 또 성공한 사람들을 쭉 분석하셨습니다. 직접 보시기에 원장님께서는 성공한 사람들에게는 어떤 특징들이 있던가요?
네, 저희 메타 리더십 연구소에서는 많은 성공한 사람들을 분석을 했습니다.
네.
그 분석한 결과 성공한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인 두 가지 성공 요소를 발견했습니다.
네.
그 첫 번째가요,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힘, 바로 열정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좋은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세운 목표를 달성하는 것.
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명확하고 세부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열정만 있어도 너무 거대한 목표를 세우면 실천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아주 좋은 계획을 세웠지만 또 열정이 없으면 또 이루기가 힘들겠죠.
네. 네.
이 두 가지 요소가 정말 다 잘 갖추어져야 될 것 같은데요. 열정이란 단어는 익숙하지만 참 막상 열정을 가지라고 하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 그 추진력, 끈기 참 막연합니다. 원장님께서 생각하는 열정의 의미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열정이라고 하는 의미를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열정은 자동차에 비유하면 연료에 해당이 됩니다.
네.
아무리 성능이 좋은 고성능의 자동차라 하더라도요, 연료가 없으면 그 성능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은요, 자기에게 지속적으로 열정을, 지속적으로 연료를 주입할 수 있는, 공급받을 수 있는 6가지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네. 그 6가지 방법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예. 첫 번째로는요, 그 성공에 대한 자기가 성공할 수밖에 없다라는 운명에 대한 기등과 신념과 믿음입니다. 예, 곧 자기 성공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것이죠.
네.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장기적인 목표도 중요하지만 1개월 내에 단기 목표를 세부적으로 실정하고 그것을 실현함으로써 그 짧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성과를 임으로 해서 자기에게 모멘텀을 발생할 수 있는 집중력이 강한 것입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긍정적인 말을 하시는 겁니다.
네.
2016년 리우 올림픽에서 우리 펜싱 선수 박상영 선수가 한 말 기억나시죠?
뭐라고 했죠?
예, 그 짧은 시간에 나는 할 수 있다.
네. 아, 네네.
나는 할 수 있다. 예, 이런 식으로 본인에게 열정을 북돋우는 그런 긍정적인, 네, 맞습니다.
자기 최면 같은 거요. 네네.
예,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것입니다.
네.
네 번째로는요, 좋은 사람들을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도요, 실패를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실패를 경험할 때 자기 주위에 격려의 말을 해주는 그런 지지 세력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일상생활에서 좋은 습관을 가지는 것이고요.
네.
마지막 여섯 번째는 늘 책을 가까이 하고 세미나 등을 통해서 배우려고 하는 마음가짐, 이 여섯 가지가 지속적으로 연료를 또 열정을 유지해 나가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열정을 가지는 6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TVN 긴급정보 좀 전해드리고 계속해서 내용 이어갑니다. 김리경 통신원 중앙대로 내성교차로에서 교대교차로 방향입니다. 내성중학교 지난 지점 3차로에서 승용차와 화물차 간 추돌사고 발생해서 현재 지체되고 있고요. 또 동서고가도로 시내 방향인데요. 학장 램프 가기 전 2차로에 트럭이 고장으로 서 있습니다. 후방으로 서행 흐름 보이고 있다는 기관의 제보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949 초대석은 메타 리더십 연구소의 홍성재 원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서 열정과 이제 목표를 말씀하셨습니다. 열정을 가지는 6가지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자, 그렇다면 목표는 어떻게 가지는 것이 좋을까요? 이것도 참 막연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목표에 대한 구체적인 설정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메타 리더십 연구소에서는요, 스마트한 목표 설정 방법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애매한 목표를 세우기보다는 구체적이고 명확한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는요, 의욕이 너무 과도한 목표 설정을 해서 단기간에 포기하기보다는 목표를 세우고 기록해 나가고 그것을 매일매일 측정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달성해야 될 가능한 수준의 목표를 정하고 매일매일 체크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목표 또는 당면한 과제에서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을 먼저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리고 시한을 정해서 목표를 세우는 시간, 그 다음에 이 목표가 잘 시간대로 이루어지고 가고 있는지 플랜을 만들어 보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신이 세운 계획들, 이런 목표를 이제 성공적으로 이끌어야 될 텐데요. 이것 또한 방법이 있을까요?
예, 보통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세우고 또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네.
예, 그렇지만 혼자 하는 것보다는 또 함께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우리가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함께 할 수 있는 동아리라든지, 그 다음에 그런 부분들을 함께 해 나갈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을 함께 할 수 있다면 서로 의지도 할 수도 있고 힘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서로서로 격려하면서 새해 같은 계획 세운 어떤 동료나 친구나 가족은 없는지 한번 돌아보시고 함께 계획을 실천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 멀리서 와주셨습니다. 끝으로 우리 교통방송 애청자 여러분들 계획에 지금 새해 계획에 돌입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정말 도움이 되는 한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2017년을 시작하면서 아마 큰 기대를 가지고 시작하셨을 겁니다. 여러분, 그 기대를 종이에 기록하십시오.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2017년 연말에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네.
예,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네.
예, 기대하시고요. 기록하시고 기도하시고 하시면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949 초대석 오늘은 메타 리더십 연구소의 홍성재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